안녕하세요. 중요한 발표 날짜는 다가오는데 하얀 슬라이드만 띄워놓고 막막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오늘은 바로 그 고민을 단 오 분 만에 해결해줄 정말 획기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구글 슬라이드에 숨어있는 제미나이로 완벽한 발표 스크립트를 만드는 비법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아마 발표 자료 만들 때 가장 힘든 순간이 바로 이 화면 아닐까요? 슬라이드 내용은 어떻게든 채웠는데 아래에 있는 발표자 노트 칸을 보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죠? 도대체 무슨 말부터 해야 할지, 각 슬라이드에서는 뭘 강조해야 할지 생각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잖아요. 네, 바로 그 고민 이제 끝낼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그 지긋지긋한 고민을 끝내줄 새로운 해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더 이상 혼자서 머리 쥐어뜯지 마세요. 이제 구글 슬라이드 안에 탑재된 인공지능 제미나이가 여러분의 아주 든든한 발표 파트너가 되어줄 겁니다.
한번 비교해 볼까요? 기존 방식은 어땠나요? 몇 시간, 아니 며칠씩 걸리면서 스트레스는 있는 대로 다 받았죠. 하지만 제미나이 방식은요, 그 모든 과정을 단 오 분으로 확 줄여버립니다. 그냥 빠른 게 아니라 정말 놀랍도록 편하고 심지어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는 데 도움까지 주죠. 이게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진짜 혁신입니다.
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제미나이가 무슨 새로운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데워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여러분이 늘 사용하던 바로 그 구글 슬라이드 안에 이미 강력한 AI 비서가 탑재되어 있다는 거죠. 정말 클릭 몇 번이면 모든 게 끝납니다.
자, 그럼 이 엄청난 기능을 도대체 어떻게 쓰냐고요? 지금부터 스크립트를 빛의 속도로 만들어내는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요. 얼마나 어이없을 정도로 간단한지 직접 한번 보세요.
전체 과정은요, 믿기지 않겠지만 딱 이 세 단계가 전부입니다. 첫째, 제미나이에게 요청하고, 둘째, 만들어준 결과물을 쓱 확인하고, 셋째, 버튼 한번 눌러서 노트에 쏙 집어넣기. 네, 이게 끝이에요. 정말이죠. 제미나이한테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? 무슨 복잡한 명령어가 필요할까요? 전혀요. 그냥 이렇게 우리말로 편하게 물어보면 됩니다. 슬라이드를 발표하기 위한 스크립트를 생성해줘. 이렇게 간단하고 직관적인 한 문장이면 제미나이가 다 알아서 해줍니다.
이 명령어를 입력하는 바로 그 순간 제미나이는 마치 똑똑한 비서처럼 현재 슬라이드에 있는 글자와 이미지를 스스로 쫙 분석하기 시작해요. 그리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가장 자연스럽고 논리적인 발표 대본을 순식간에 뚝딱 만들어내죠.
제미나이가 만들어준 스크립트 꽤 괜찮죠? 그럼 이제 뭘 하냐고요? 그냥 아래에 있는 insert, 즉 삽입 버튼 한번 딱 눌러주면 끝납니다. 이 클릭 한 번으로 스크립트 전체가 발표자 노트 칸에 완벽하게 복사돼요. 이제 남은 일은 정말 간단합니다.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서 방금 했던 이 과정을 그냥 반복만 하면 돼요. 슬라이드가 열 장이든 스무 장이든 상관없습니다. 몇 번 안에 모든 스크립트가 착착 완성되고 나면 발표 준비에서 가장 어렵고 시간 걸리던 부분이 이미 끝나 있는 거죠.
자, 지금까지 사용법을 알아봤는데요. 정말 쉽죠? 근데 이게 단순히 시간을 아껴준다는 걸 넘어서 우리가 일하는 방식 자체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 진짜 의미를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.
제미나이를 활용했을 때 얻는 핵심 가치는 아주 명확해요. 말도 안 되게 빠른 속도, 그리고 비교할 수 없는 편리함. 이 두 가지가 만나서 우리 업무 효율을 그야말로 극대화시켜주는 겁니다. 이제 학생들 과제든 직장인들 업무 보고든 발표 준비는 더 이상 스트레스가 아니라고요.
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. 이 방법은 완벽하고 아름다운 최종 결과물을 위한 마법 지팡이라기보다는 빠른 초안을 만드는 데 최적화된 그야말로 최강의 무기입니다. 일단 발표의 뼈대를 신속하게 잡고 싶을 때, 속도가 생명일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
결국 이 모든 놀라운 변화는 이 숫자 하나로 요약됩니다. 바로 오 분. 커피 한 잔 마시는 동안 발표 대본 하나가 완성되는 시대. 스크립트 때문에 밤새우던 날들은 이제 정말 정말로 과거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. 오늘 알아본 이 방법으로 여러분이 아낀 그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사용하시겠어요? 아마 더 깊이 있는 내용을 고민하거나 발표 연습에 더 집중할 수 있겠죠? 자, 여러분의 다음 발표는 과연 어떻게 달라질까요? 이제 직접 경험해 볼 차례입니다.